구독은 의리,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종에듀 전임 강사 홍세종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 우리 모의고사 십 회 번 갈 거예요. 어, 제가 최대한 열심히 만들었고 또 최대한 고루고루 내려고 했고, 또 하나 올해 새로 들어온 이제 블루베리, 그다음 두릅, 그 다음에 그 평년 수확량 구할 때 차 같은 거 중요한 부분은 다 다루었습니다. 나머지 부분 예전과 비슷하게 나올 만한 것들 또는 나온, 나와 기출되었던 것들을 고루고루 반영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가실게요. 먼저 문제 푸시기 전에 답안지 받으시면 이렇게 돼 있죠. 제일 먼저 우리 수험번호 성명 먼저 쓰시고 나서 제일 먼저 감독관이 이거 확인하라고 합니다. 무려 오 분 동안 시간이 주어져요. 상당히 긴 시간인데 오 분이면은 그럼 오 분 동안 이거 뭐 페이지 세고 그것, 그것만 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는 시험장 가서는 무조건 이제 이거는 이거 보는데 이 상태 총 페이지 반드시 확인하지, 문제 번호 다 순서 돼 있는지 이거 확인하는데 한 일, 이십 초 정도 빨리 끝내고 우리는 뭐 할 거냐. 어, 저희 시험이 어렵지는 않아 어려운 이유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다른 과목들은 과목이 일 과목, 이 과목 시간을 따로따로 봐요. 그래서 시간 배분에 조금 편하죠. 따로따로 시간이 따로니까. 그런데 우리 저희 시험은 문제가 일 과목이 일 번부터 십 번, 십일 번부터 이십 번에서 열 문제, 열 문제에서 일 과목, 이 과목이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배점이 일 번부터 오 번이 오 점짜리에서 이십오 점, 그 다음에 육 번부터 십 번이 십오 점짜리, 어, 다섯 문제 해서 백 점 만점 똑같은 십일 번, 십오 번 오 점, 십육 번, 십, 이십, 이십 번 십오 점 이렇게 가는데, 문제는 요 십오 점짜리에서 시간 배분 잘못해버리면 나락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 과목에서 문제 육 번이나 칠 번 잘못 건드려서 시간을 다 보내버리면 이 과목에서 꽈락이 나오는 경우가 전형적인 지금 최근 구 회, 십 회가 요런 패턴이었었어요. 그래서 요걸 최대한 주의하셔야 되겠기에 요 확인하라고 하는 이 시간에 여러분 우리 뭐하냐, 딱 빨리 확인 와서 딱 보고 나서 무엇을 제낄까를 먼저 봐야 됩니다. 또 나머지는 다 푸는데 딱 봐서 육, 특히 문제 육 번, 문제 십육 번을 보고 여기 아 출제자 여기다가 오래 걸린 거 넣었다. 그럼 일단 보류. 그래서, 어, 저희 시험은 문제를 문제 번호에 상관, 순서에 상관없이 문제 번호를 기재하고서 풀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순서대로 풀 필요가 없다. 그래서 아는 거를 먼저 푼다 합니다. 그래서 자, 일단 노멀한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반드시 검정색 필기구 수성펜 사용하시면 유성펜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그 외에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여기 제일 중요한 거, 문제 번호 순서와 관계없이 답안 작성이 가능한데 반드시 문제 번호 및 문제를 요약 기재하라고 했는데 여기 부분에서 질문이 많으세요. 요약 기재는 뭐냐면 우리가 이런 거죠. 아, 별을 물어보는데 거기다가 문제 뭐 문제 구 번 논작물 막 벼의 수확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문제 번호 쓰시고 벼, 보험금 또는 보험료 이렇게만 쓰시는 거지 거기다가 막 구체적으로 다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 중에 물음이 뭐 여러 가지가 있다. 그럼 그 중에 품목 쓰고, 품목은 써줘야죠. 품목 쓰고 보험금, 보험료, 가입금액. 그냥 대부분 보험금 아니면 일 과목은 평년 수확량, 뭐 평년 착과량, 보험금, 보험료 그 외에는 없죠. 그 다음에 뭐 인수제한 뭐 이런 간단한 것 같으면은 바로 쓰면 되겠고, 그래서 계산 문제에서 우리가 순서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문제 번호는 최대한 품목과 질문에서 여러 개 물어봐서 그 중에 대표적 하나만 쓰시면 돼요. 보험금, 보험료, 보험기간 물어봤다고 다 쓴다 그럴 필요 없고, 뭐 품목 쓰고 보험금 또는 보험료 첫 번째 물음 표시만 해줘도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다 안 쓰셔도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다음 답안 수정할 때 두 가지 패턴이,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사람 따라 두 줄, 저는 두 줄 긋고 하는 거 선호합니다. 수정테이프 <laughs> 주문해 갖고 있다가 또 찍고 뭐 이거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대신 수정액은 안 된다. 그래서 저는 두 줄 긋는 게 훨씬 편하다고. 그래서 답안 작성할 때 제 답안지 보시면 어, 이거죠. 이런 식으로 칸을 여유 있게 문제 끝, 다음에 문제 끝 하면서 칸을 여유 있게 남겨두시는 게 좋아요. 됐을까요? 이렇게 답안지는 충분히 여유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그렇다고 오 점짜리 배점에 한 페이지 쓰시는 거 곤란하고 적어도 한 페이지 오 점짜리 두 개 또는 세 문제는 들어가야죠. 이렇게 요죠. 이렇게 좀 넓게 잡았습니다만 답안할 때는 이렇게 두 칸 정도 여유 있게 가시면 좋습니다. 나중을 대비해서 혹시 오류가 나면. 그다음에 쭉 가시면서 자, 이제 요거 공통 유의사항이죠. 여기 보면 부분 점수 없다고 돼 있는데 지금까지 우리 합격생들과 통화를 해보면 부분 점수 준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그 문제를 부분 점수 안 주고 다 틀리게 채점할 경우에 합격자 수가 목표한 대로 안 나온다거나 이럴 경우에 충분히 조절할 수가 있죠. 그래서 부분 점수는 있기, 있을 수 공식적으로는 없으나 비공식적으로 있는 것으로 사료되기 때문에 아마도 만약에 시간이 있고 아주 백지보다는 아주 백지보다는 최대한 아무거라도 써서 이런 경우에 있어서 이게 뭐였냐면 아, 구 회인가 십 회인가 모르겠는데 인삼의 해가림설 보험 가입금액 구하는데 제곱미터당 시, 제조단가의 시설비 그걸 물어봤어요. 세상에 무슨 철인 에이 이형인가 이런 식으로.
이거는 건축사 시험에 나올 만한 얘기를 저희 시험에 냈다는 거예요. 즉 그렇다고 다른 거 다 아는데 그 면적만 몰라. 누가 봐도 그냥 통밥 때리면 되는데 그냥 쓰라는 거죠. 어쨌든 공란보다는. 그래서 그거는 부분 점수가 좋더라. 대신 다 맞춰주게 하기 위해서는 아무것도 안 쓴 사람 맞춰주게 할 수가 없는데 다른 건 다 맞고 거기만 다른 걸 썼어. 그래서 그분들은 맞게 해줬다. 저는 그렇게 추론이 되고 정답은 없겠죠. 어차피 공개를 안 해버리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특히 우리 단수 처리에서 임의적으로 반올림 하는 거 이런 거 하지 말라. 그래서 출제자가 준 대로 단위대로 특히 킬로그램, 면적 등등은 소수점 몇 개짜리, 피율 퍼센트 몇 개짜리 등등등 정확하게 따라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문제 답안 이건 꼭 해주셔야 돼요. 답 작성이 끝나 문제 번호마다 끝. 그리고 맨 마지막 문제, 그게 문제 이십 번이든 문제 육 번이든 상관없습니다. 맨 마지막에 풀었으면 이게 끝이다 그러면 끝 쓰고 한 칸 띄고 중앙에 한 줄 띄고 중앙쯤에다가 이하의 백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요 패턴은 이래서 모의고사를 연습하시는 거고, 모의고사도 제가 답안지 우리 같이 보내드리잖아요. 꼭 답안지다 이런 식으로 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바로 문제풀이 갈까요? 그래서 요 페이지에서는 여기 이건 받자마자 제 수험표와 이름 바로 제일 먼저 할게 이거죠. 쓰고 나서 빨리 이거 확인하는데 삼 초도 안 걸리잖아요. 문제 번호 확인하고 딱 됐다. 그 다음에는 바로 무엇을 안 풀 것인가. 일 과목에서 한 문제, 이 과목 한 문제 안 푸는 게 아니라 안 풀거나 맨 마지막에 풀거나 아니면 확실히 이건 안 풀린다. 한 문제 안 풀면 시간을 세이브하는 거예요. 나쁘지 않아요. 주는 거 반드시 모든 시험 문제는 주는 게 있고 엿먹이는 문제가 있습니다. 일명 브리타라고 하죠. 브리타에 걸려서 허우적거리는 것보다 브리타를 빨리 발라내는 능력이 진짜 합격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왜? 이제 수강생들의 실력이 많이 올라왔고 어, 재수생들은 외울 만큼 다 외웠어요. 그렇다면 이제는 잘못된 문제 함정에 발을 담갔다가 거기서 나락으로 가지만 않으면 합격할 수 있고, 어, 실력이 됐는데 떨어진 분들은 역시 시간 배분은, 시간 배분은 잘못해서 그렇습니다. 딴 거 아무것도 없어요. 갈게요. 자, 문제 일 번. 자, 우리 패턴적으로 우리 앞에 보험 이론이 있죠. 보험 이론 쪽, 이론 쪽에서는 어, 오 점에서 십오 점, 그래서 십오 점짜리 한 문제 또는 오 점짜리 세 문제 또는 두 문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갈게요. 자, 보험 이론에서는 지금 이 뭐냐, 뭐냐면은 보험의 성립 조건. 자, 보험 이론은 크게 앞에 순수 보험 이론이 있고 보험 중에서 저희 보험이 뭐죠? 손해보험입니다. 손해보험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들어온 게 있습니다. 그리고 재보험. 그 다음에 이 장에 농업재보험, 농작물 재보험의 특성, 이론, 기능 등등등을 다루고 있어요. 이게 다예요. 그래서 상당히 범위가 좁은데 배점이 십오 점 정도가 돼 있단 말이죠. 나쁘지 않아요. 여기 맞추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험의 성립 조건 저희 교재에서 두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파트는 대부분 일단 교재에서 업무 방법서에서 들고 옵니다. 들고 와서 가로넣기 또는 특징, 기능, 성격 등등을 써봐라. 또는 십오 점 서술형까지. 자, 그래서 보험의 성립 조건 갈게요. 보험의 성립 조건은 음, 이렇게. 자, 답안도 제가 일부러 암기 팁으로 써놨습니다. 일간 보험 이론 쪽에서 무조건 첫머리 가게 잘해야 돼요. 자, 한우 비계는 다 부질없다 기억나시죠? 한우 비계는 다 부질없다. 이렇게. 손실은 한정적이어야죠. 무제한적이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손실이 우연적으로 발생해야 됩니다. 고의로 발생한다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비재난적, 너무 손실이 커서는 안 되겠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확률적으로 계산 가능해야지 수리적으로 통계를 낼 수 있죠. 보험료를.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 부담 가능해야지 한 달에 보험료 천만 원 이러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동질적 위험이 다수 존재해야 되겠죠. 왜? 서로 위험의 특성과 성격이 다르면 보험이 성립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또 위험을, 동질적 위험이 그리고 다수에 존재해야 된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 제 서브노트가 몇 페이지인가요? 자, 여기 띄워드린 이유는 칠 페이지죠. 일 과목 서브노트. 자, 여기 페이지, 업무방법서 페이지입니다. 요거 보실 때는 음, 지금 본 거 이렇게 보험의 성립 조건이 딱 하필이면 딱 이렇게 딱 다섯 가지예요. 여섯 가지인데 그 중에 제가 지금 뭐랬죠? 어, 다섯 가지만 쓰라고 했는데 전 답안지 다 쓴 거죠. 그 중에 다섯 가지 쓰시면 되는데, 어, 여기죠. 자, 보시면 기존처럼 이렇게 다섯 가지 또는 여섯 가지만 써봐라도 있지만 한 발 더 나아가서 지금 여기는 뭐예요? 이렇게 서술형까지도 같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답안을 서술형을 만약에 이게 십오 점짜리 보험의 성립 조건 중에서 또 몇 가지 딱 찍어줬을 때 이거에 대해서 보험의 성립 조건 중에 또는 세 가지를 선택해서 그럼 세 가지라는 얘기 하나 오 점씩 주겠다는 얘기죠. 거기까지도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각각 제가 그랬죠. 서술형 쓰실 때는 반드시 키워드를 늘어놓고 키워드를 억지로 말을 맞춰버립니다. 물론 완벽하게 외우면 좋으나 불가능해요. 보험 이론 쪽에서 그것만 일 년 내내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키워드를 기억하고 키워드를 중심으로 문단을 만들어 보면 됩니다. 되셨고, 자, 이제 문제 이 번 갈게요.